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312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절에서 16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너희는 스스로 판단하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마땅하냐? 만일 남자에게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부끄러움이 되는 것을 본성이 너희에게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만일 여자가 긴 머리가 있으면 자기에게 영광이 되나니 긴 머리는 가리는 것을 대신하여 주셨기 때문이니라. 논쟁하려는 생각을 가진 자가 있을지라도 우리에게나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는 이런 관례가 없느니라. 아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요. 아, 이 말씀은 그 사람이 들어야 되는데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자리에는 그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이 이 말씀을 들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기는 하는데 물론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내가 말씀을 듣고 있다고 하는 것은 그 말씀은 내가 들어야 하는 말씀이지 그 사람이 들어야 될 말씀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좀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그 말씀이 필요하다면 어느 순간이든지 간에 누구를 통해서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겠죠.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말씀을 듣고 있다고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에 보면 남편과 아내에게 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들을 때도 이와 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내 남편이 들어야 되는데, 이 말씀은 내 아내가 들어야 되는데, 이 말씀은 내 자녀가 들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적지가 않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집에 가서 뭐라고 말합니까? 성경에 남편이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성경에 아내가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이 말씀을 들으라고 어떻게 보면 강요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남편에게 하시는 말씀은 남편이 들어야 하는 것이고 아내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내가 들어야 하는 것인데 서로 자기가 들어야 될 것은 듣지 않으면서 상대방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그러니까 들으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것이죠. 무엇보다 에베소서 5장 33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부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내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 것이지 상대방이 들어야 될 말씀을 들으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부가 서로를 존중해야 그래야 가정이 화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이와 비슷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못 보면 여자를 차별해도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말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기에게 필요한 말씀만 떼어서 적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남자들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이 말씀만 떼다가 적용을 하게 된다면 이 말씀을 잘못 적용하는 것이죠. 7절부터 말씀을 또 보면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이 말씀도 잘못 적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편들이 아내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내 말에 무조건 복종해, 이렇게 말하는 것은 틀렸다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은 여자의 머리가 남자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기는 하지만 남자가 주인이고 여자는 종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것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것이죠. 11절과 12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주 안에는 남자 없이 여자만 있지 않고 여자 없이 남자만 있지 아니하니라. 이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난 것 같이 남자도 여자로 말미암아 났음이라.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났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말씀과 같이 서로를 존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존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교회 안에 질서가 있습니다. 가정에도 질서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세워진 그 질서를 지키는 것 중요합니다. 남자가 머리라고 말씀하는 것, 그것이 맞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머리된 것을 인정해 줄 때에 남자는 더 책임감을 가지고 그 남편의 자리, 그 남자의 자리를 잘 지키려고, 잘 유지하려고, 그래서 가족들을 위해서 헌신하려고 한다고 하는 것이죠. 주인과 종의 관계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서로를 존중해야 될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그 바탕에서 말씀을 봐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도 서로를 존중하라고 하는 이 바탕에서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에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하면 여자들이 예배 중에 예언을 하는데 그 예언을 할 때 머리에 쓴 것을 벗는 것이 문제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니, 머리에 쓴 것을 벗는 것, 그것이 모자이든지 뭐든지 벗는 게 그게 뭐 문제가 될까라고 생각하는 것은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지 당시 고린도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사회의 여자들의 복장을 보면 옷에 머리를 덮을 수 있는 모자와 같은 것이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여자들이 다닐 때는 모든 여자들이 옷에 달려있는 그 머리를 쓸 수 있는 그 모자 같은 것을 쓰고 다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머리를 가리는 베일이나 모슬렘 여자들이 쓰고 다니는 히잡 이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 머리에 써야 되는 것을 쓰지 않고 다니는 여자들이 있었는데 그 여자들은 어떤 여자들이었느냐면 매춘부나 또는 죄를 지어서 특별히 간음죄를 지은 여자들, 그리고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일하는 매춘부들이 머리에 쓸 것을 쓰지 않고 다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중에 예언한다고는 하지만 이제 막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뭐 하는지 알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에 들어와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예배 중에 예언한다고 하는 어떤 여자들이 머리에 쓰고 있는 것을 벗고 머리를 풀어헤치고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으니 이것을 자세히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야, 이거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매춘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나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거 똑같은 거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오해하지 않도록 고린도 사회에서 당시의 모든 사람들이 머리에 쓰고 다니는 것을 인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배 중에 머리에 쓴 것을 여자들이 예언한다고 벗지 말라고 그렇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라고 말씀하므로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당시 고린도 사회의 관습과 관련된 것입니다. 물론 관습이 잘못됐다면 그 관습을 바꿀 필요가 있겠죠. 하지만 그 당시에 여자들이 머리에 쓰고 다니는 것은 고린도 사회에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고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여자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도 아니고 이것이 잘못된 문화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문화를 따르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당시에 머리에 쓰지 않고 다니는 여자들이 매춘부나 간음죄를 지은 여자들이었기 때문에 굳이 그와 같은 모습을 교회 안에서 보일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기억해야 되는 것 한 가지는 교회의 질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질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 통해서 전해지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머리 역할을 하는 남편이나 지도자들, 그 사람들은 더욱더 사람들을 존중하고 하나님 말씀에 더 먼저 순종하는 본을 보여야 하는 것이죠. 이 자리가 자신의 이익을 지키는 수단으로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볼 때 질서를 지켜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세워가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서도 지금 교회가 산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는데 산속에 들어가면 사람들이 있습니까? 세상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가 뱀같이 지혜로워야 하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사회와 떨어져서 분리되어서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물론 잘못된 것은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어 가야 하겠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바울이 그러했던 것처럼 내가 유대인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유대인이 되고 내가 율법 없는 자가 아니지만 율법 없는 자같이 되는 것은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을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춰서 그 사람들이 교회에 잘 정착하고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이 사회의 관습이나 이 사회의 문화도 바라봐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중심을 잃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잃어버리고 그와 같이 행하라고 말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더 말씀에 집중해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더 순종하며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이 사회에 휩쓸려가지 않고 잘못된 문화를 따라가지는 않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깨어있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세상 사람들을 만날 때에 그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시고 하나님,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드는 삶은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가 온전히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붙들고 살아가게 하셔서 그들 가운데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무엇보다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질서를 지키며 화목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일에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지켜주시고 모든 치료의 가정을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